삶의 힘을 키우는 교육, 따뜻한 교육. 경상북도 교육청이 꿈꾸는 교육입니다. 학생들이 안전한 경상북도를 만들어갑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경주안전체험관. 경주안전체험관은 생활 속 안전사고를 학생들이 스스로 인지하여 예방하고 각 재난 상황에 맞는 대응 능력을 기르기 위한 체험교육 중심의 종합안전체험관입니다. 총 7개 체험관과 25개 체험실, 4D 영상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행, 지하철, 버스, 자동차 전복, 자전거 등 각종 교통수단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체험이 진행되는 곳, 교통안전체험관. 어린이가 반드시 알아야 할 보행안전을 횡단보도 보행안전 체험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가장 위험해지는 지하철. 지하철 안전체험을 통해 화재 시 탈출 방법과 지하철 이용 시 안전수칙을 익힐 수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하지 않으면 더 크게 다칠 수 있는 차량 전복사고 체험을 통해 안전벨트의 중요성과 올바른 안전벨트 착용법을 배웁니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인 버스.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인 승하차 사고와 버스 갇힘 사고. 버스 안전 체험을 통해 안전수칙과 비상망치 사용법만 알아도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운전하는 이동수단 자전거. 교통신호를 알면 사고 위험도가 줄어듭니다. 교통신호 이해 체험을 통해 아이들은 더욱 안전해집니다. 재난 발생에 대비하는 방법과 실제 재난 발생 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한 체험이 진행되는 곳. 재난안전 1체험관. 더 이상 지진 안전지대가 아닌 대한민국 지진의 강도와 상황에 따라 대처 방법도 모두 다른데요. 지진 안전체험을 통해 상황에 알맞은 행동 요령을 배울 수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가 심해질수록 점점 더 빈번해지는 풍수해. 풍수해 안전체험을 통해 풍수해의 위험도를 체험하고 행동 요령을 익혀 우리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산사태. 등산 시 미리 대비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산사태 안전체험을 통해 산사태 발생 시 행동 요령과 생존 배낭 준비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노출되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히는 방사능. 방사능 VR 체험을 통해 생활 속 방사능 수치를 알아보고 방사선 유출 시 대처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재난 중에도 화재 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에 대해 체험해보는 재난안전 2체험관. 화재 발생 초기 가장 빠르게 불을 진화할 수 있는 방법 소화기. 소화기 안전체험을 통해 소화기의 올바른 사용법을 알면 화재가 크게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화재의 초기 진압이 어려운 상황의 경우 빠르게 대피하지 못하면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화재 대피 체험을 통해 상황에 맞는 대피 방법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고충에서 빠르게 탈출하는 방법 완강기. 하지만 완강기는 자칫 잘못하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완강기 안전체험을 통해 주의사항과 설치 방법, 사용법을 배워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물놀이, 캠핑, 산악, 선박 등 여행 시 주의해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 체험할 수 있는 생활안전 1체험관. 여름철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안전사고인 물놀이 안전사고. 물놀이 안전체험을 통해 안전수칙과 구명조끼 착용법을 알면 사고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인기가 많아진 캠핑과 산악. 캠핑과 산악 역시 안전사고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캠핑 산악안전체험에서는 안전수칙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빠르게 바닷물이 차올라 신속한 대처가 필요한 선박사고. 선박 안전체험을 통해 비상상황 시 선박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승강기와 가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한 예방, 그리고 대처법을 체험할 수 있는 곳. 생활안전 2체험관. 매일 타는 승강기. 승강기에서 장난을 치거나 승강기가 멈추는 경우 당황하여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승강기 안전체험에서는 구조 요청 방법을 익히고 승강기 이용의 안전수칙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전기, 가스, 발코니, 식품 등 다양한 안전사고에 노출된 가정. 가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것만으로도 가족 모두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친구와 나에 대해 돌아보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배우는 공간, 생명존중체험관. 입장을 바꾸면 이해가 보입니다. 학교폭력 피해자 간접체험을 통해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대응 요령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호기심으로 시작되는 위험한 중독. 중독 예방 체험을 통해 약물 중독의 종류와 위험성에 대해 배우고 경각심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매번 늘어나는 새로운 감염병. 가장 쉬운 예방법은 손 씻기입니다. 감염 예방 체험을 통해 올바른 손 씻기를 체험하고 감염병 예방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안전인식이 어느 정도인지 진단을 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에 대한 관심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목적실에서는 안전자가 진단을 통해 스스로의 안전인식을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심정지, 호흡곤란 등 위급 상황 발생 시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응급처치 체험관. 빠른 응급처치를 통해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심폐소생술 체험을 통해 심폐소생술에 대해 배우고 자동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중 밀집사고 발생 시 혼란과 공황으로 피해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압사사고 예방체험실에서는 다중 밀집 지역의 안전수칙을 배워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기도 폐쇄, 응급상황 발생 시 사용할 수 있는 기도 폐쇄 응급처치를 체험해보고 올바른 행동 요령을 익힐 수 있습니다. 지진, 해일, 재난 상황에서의 대피 방법에 대해 보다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4D 영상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안전을 지켜 내일의 행복을 더합니다. 안전한 경북교육을 실현하게 될 종합형 안전체험관. 오늘도 안전한 경상북도를 만듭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경주안전체험관.